제가 시간 관계로 여러분 미안하지만 앉아가서 하겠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체육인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주시 체육회장에 출마한 권경률 후보입니다. 체육회장 출마를 선언하고자 이 자리에 서보니 감회가 참 남다릅니다. 지난 이천십 년도부터 오 년 동안 경주시 체육회 이사를 역임하면서 체육회 선후배 간의 발전과 무진한 변화를 위해 부단한 노력을 했다고 스스로 충실히 자부합니다. 그동안 우리 시 경주시 체육회는 언론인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 일부 체육인들 잘못된 체육인 선출에 잡음을 일으키기에 대해서 체육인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송구스럽게, 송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경주시는 최근 들어 국제적 관광도시 이미지를 통해 축구, 야구, 태권도도 크고 작은 국내외 대회를 개최해 스포츠 명문도시로 거듭나고 있으며 또한 동계훈련 최적지로 평가돼 어느 때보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경주시는 각종 경기 동계훈련지로 떠오르는 가운데 경주시가 불국사 숙박촌 인근의 전지훈련 선수를 위한 체육관 건립을 위해 용역을 발표하여 오십여억 원의 예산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경주시 체육회장에 당선되면 저는 경주체육회가 더 나아가 대한체육회 관계자들과 지금까지 쌓아온 인맥으로 경주시 체육회 한층 더 발전하고 최대한 경주시를 하는데 이 한 몸 바치겠습니다. 경주시 체육회 대의원 선후배들과 적극적인 지지와 아울러 따끈한 촛불을 새겨들 준비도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지자체 지원 감소로 인한 엘리트 체육의 침체 우려를 불식시키고 장애인 체육과 시민 건강 증진을 위한 체육, 생활체육의 확대 보급도 한층 더 관심을 기울여 할 것입니다. 저 자신 많이 부족하지만 체육회를 위한 뜨거운 열정 하나로 경주시 민선 초대 체육회장 선거에 의미 있는 도전을 결심했습니다. 저는 민선 초대 체육회의 슬로건을 변화하는 체육회, 전진하는 체육회로 내걸고 그동안 있었던 경주체육회의 모든 불협화음과 체육인들의 어려움을 직접 몸을 부딪혀 해결하는 힘있는 민선체육회장이 되고자 합니다.
또한 지역 내 산재된 체육시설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로 국제경기 규격으로 통일하는 데 최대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아울러 타 도시를 넘어간 국제대회와 국내 각종 스포츠 경기를 유치하는 데 적극 나설 생각입니다. 이에 대해서도 경주시와 경주시의회는 물론 상부체육회에 적극적인 도움을 요청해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선거에 대해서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밑바닥부터 새롭게 다진다는 심정으로 대의원들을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출마자 모두가 훌륭한 분들이지만 저는 결코 좌우우면하지 않고 열심히 황소처럼 뚝심 있게 열심히 밀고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언론 여러분과 선후배 체육인들 적극적인 지지를 당부드리며 출마연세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